어, 왔어? 어디 갔다 왔어?
구청 갔다 왔지.
거긴 왜?
구청에서 연락 와서 뭐 받으러 오라 그래서.
어, 진짜?
자, 이거 봐봐.
이게 뭐야? <laughs> 어르신 교통카드. 야, 이제 이거 있으면 지하철 무료 아니야? 매일 들고 다녀야겠네.
이거 지갑 하나 만들어주면 안 돼? 나 너 갖고 다니게.
카드 지갑? 다시 줘봐. 얘만 들어가면 되는 거야?
응.
오케이. 뭐 이런 건 간단하니까. 먼저 사이즈 체크, 스케치. 음. 오늘 사용할 가죽은 이태리 cowhide, 피알, 마킹. 모서리는 약간 둥글게 만들어 보죠. Sharpening, 재단, 정교해야 돼요. 본딩, 약간의 열, 붙여보죠. 필요 없는 부분 잘라내고 이제 형태를 만들어 보죠. 가득한 장식선, 마킹. 완벽한 접착을 위해 좀 갈아내보죠. 그립 타공. 음. 이제 바느질. 이제 마감해보죠. 완성. 잠깐만, 이게 마지막이거든? 자, 엄청 심플하게 하나 만들어봤어. 사이즈 딱 좋지? 직접 한번 봐봐.
아우, 이쁘네. <laughs> 되게 좋다. 힘있고.
컬러는 어때? 이게 내추럴이거든?
조금만 더 진하면 좋을 것 같은데.
더 어두우면 좋겠다고?
응.
잠깐 다시 줘봐. 어, 이 컬러가 예쁜데.
그럼 다시 만들어야 돼?
이게 태닝 되면 진해지긴 하는데, 음... 잠깐만 있어봐.
가스레인지는 왜?
아니, 더 어둡게 해달라며.
어머, 이거 다 이래도 돼?
아, 잠깐 있어봐.
야, 무슨 고기 굽는 소리가 나냐?
이거 소가죽, 소잖아. <laughs> 어, 색깔 잘 나왔다. 오.
야, 뜨겁다. 조심해라.
와, 확실히 어두워졌다. 브라운 예쁘지 않아?
아, 뜨거워. 어우, 너무 신기하다.
이제 마음에 들어?
조금만 어두우면 좋을 것 같아. 조금만 더 구워봐.
<laughs> 나 미치겠네. 더 어둡게?
응.
오케이, 그럼 살짝만 더 구울게. 불이 좀 센가?
야, 탄다, 탄다.
어, 어. 어, 뜨거워. 아, 망했다, 씨. 일단 뒤집어 볼게. 어때? 탔지?
진짜 새까맣게 탔네.
아, 마저 태워버리자, 그냥. 아, 마지막에 아쉽네. 다크 브라운이 나왔어야 되는데.
그래, 난 이게 좋은데?
어, 진짜? 그럼 이걸로 할래? 다시 안 만들어줘도 돼?
응. 이 새까만 게 더 마음에 드네. 이게 훨씬 고급스럽네, 나는.
<laughs> 그럼 처음부터 블랙 만들어달라 그러지. 아무튼 잃어버리지 말고 예쁘게 써.
Thank you. 고마워.
음, 재밌게 보셨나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끝. 됐지? 자, 촬영 끝. 고생했습니다.
이거 다 놔주면 안 돼?
<laughs>
Line and when I get there, yeah, we all gon' party. Learn how to surf cause the waves is gnarly. Gotta make